사랑의 콜센타 촬영소에서 혼자 도시락 먹었다. 멤버들 간의 충돌 발생? 이찬원 고립된 것인가? 저희가 사랑의 콜센타 프로그램 제작팀 직원으로부터 받은 독점 소식통에 따르면 녹화가 끝난 후 점심시간에 다른 멤버들이 함께 불고기 식당에서 점심을 먹으러 갔는데 이찬원이 촬영소에서 혼자 도시락을 먹었다고 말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찬원이 고립된 것인지 아닌지 의문을 했습니다. 위 정보를 명확하기 위해 저희가 이찬원과 단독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이찬원은 촬영 끝난 후 멤버들이 다른 음식으로 먹어야 하겠다고 서로 상의했지만 이찬원은 사람들이 고기를 먹고 싶으면 그냥 먹고 그에게 신경 쓰지 말다고 했습니다. 이후 이찬원은 도시락을 주문해 먹고 쉬었습니다. 오후 다른 멤버들이 돌아와 녹화를 계속했습니다. 따라서 이찬원이 멤버들에게 고립된 소문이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마침표 지금까지 멤버들의 관계는 여전히 튼튼하니까 팬들이 매우 기뻤습니다. 인순이, 이찬원 노래 극찬, 잔일이 선생님이 좋아할 것. 가수 인순이가 이찬원 노래를 극찬했다. 29일 방송된 TV조선 사랑의 콜센터에서는 정인과 이찬원의 노래 대결이 펼쳐졌다. 이날 정인은 임주리의 립스틱 짙게 바르고를 선곡해 무대에 올랐다. 정인은 독특한 음색과 깊은 감수성으로 보는 이들의 감탄을 자아냈다. 무대를 지켜본 이찬원은 현장에서 보니까 방송에서 듣는 거랑은 비교가 안 된다. 너무 멋있고 사람을 빨려 들어가게 한다고 감탄했다. TV조선 사랑의 콜센타. 이에 맞서 이찬원은 잔일이의 뜨거운 안녕 무대를 선사했다. 이찬원의 절절한 목소리에 출연진들은 푹 빠진 모습을 보였다. 결국 이찬원은 96대 91로 정인을 누르고 승리했다. 인순이는 이찬원 무대에 아마 여기서 잔일이 선생님과 같이 공연한 사람은 저밖에 없을 것 같다. 선생님께서 정말 잘 불렀다고 하실 것 같다고 극찬했다. 정인 또한 너무 멋있었다. 현장에서 들으니까 빨려 들어가겠다. 아기 맡기고 잘 왔다. 외모는 너무 귀여운데 정말 대단하다고 엄지를 치켜들었다. 정인, 이찬원, 내 딸과 닮았다. 밟아버리자니 참. 가수 정인이 트로트 가수 정인과 자신의 딸이 닮았다고 밝혔다. 29일 오후 방송된 종합편성채널 TV조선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타, 이하 사랑의 콜센타에서 정인은 이찬원과 대결을 하게 됐다. 이에 정인은 부담스러워했다. 이어 왜냐면 우리 딸이랑 너무 닮았다고 설명했다. 그러자 김성주는 딸 이기기도 참 그러네. 애매하네라고 그의 마음을 헤아렸고 정인은 그러니까 뭔가 좀 막 그런 느낌인데 라고 토로했다. 정인은 이어 밟아버리자니 참 되게 안타깝네. 아 어떡하지. 라며 큰 고민에 빠진 모습을 보여 웃음을 자아냈다. 알리, 이찬원 노래 듣고 울었다. 사랑의 콜센타.
가수 알리가 트로트 가수 이찬원에 대한 팬심을 공개했다. 29일 오후 방송된 종합편성채널 TV조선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타, 이하 사랑의 콜센타에서 이찬원은 디바 6에게 피하고 싶은 상대는? 이라고 물었다. 이에 바다는 나는 이찬원, 알리는 나도 이찬원 피하고 싶다고 답했다. 특히 알리는 왜냐면 나는 미스터 트롯 때 팬이었다. 백세 인생, 희망가 할 때 너무 감동받아서 울었다. 그래서 팬심으로 이찬원은 피하고 싶다고 털어놨고 이찬원은 함박웃음을 지었다. 알리, 임영웅 X 이찬원과 함께 찍은 사진 공개, 탑6와 디바 6 조합 꿀. 가수 알리가 임영웅, 이찬원과 함께 찍은 사진을 공개했다. 알리는 1월 30일 개인 인스타그램에 탑6와 디버6 조합 꿀. 너무 즐겁게 노느라 다 같이 사진도 못 찍었네요. 먼저 다가와 사진 찍어줘서 고마워요. 해맑은 소년 6명이 노는 기분. 다들 너무 매너 충만, so sweet이에요. 김성주 센터장님, 부센터장님 너무 흥겹고 제작진도 여러모로 신경 써주시고 정말 정성껏 웃고 감동받고 행복했네요. 그리고 디버식스는 사랑입니다. 주변 어르신들과 우리 달콩님들 소원 성취시켜드린 것 같아 가장 행복. 또 만나요. 사콜, 맛있는 한우 도가니 잘 먹었어요. 여기가 트로트 맛집 해시 사랑의 콜센타 해시 탑6 해시 디버식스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올렸다. 공개된 사진 속 알리는 임영웅, 이찬원과 함께 손하트 포즈를 취하며 셀카를 찍고 있는 모습이다. 특히 행복해 보이는 알리 표정에 시선이 집중됐다. 한편 알리, 인순이, 바다, 정인, 효린, 에일리는 1월 29일 방송된 TV조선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타, 이하 사랑의 콜센타에 출연해 화려한 무대를 선사했다.